천룡팔부 26권입니다. 모용복에게 제압당한 단해의 목숨은 그야말로 풍전등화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모용복에게 무작정 달려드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단해의 아비 단정순과 단해를 사부로 모신 남해학신이었습니다. 원래라면 아무리 모용복이라고 해도 남해학신은 몰라도 단정순은 상대하기 어려웠을 거였습니다. 약간의 운도 따라줬고 절묘히 모용복의 무공에 고점이 터지자 순식간에 남해학신과 단정순을 물리쳐 버렸습니다. 단해는 눈앞에서 아비가 부상을 입은 모습을 보자 참아왔던 분노가 일제히 터지더니 그렇게나 말 안 듣던 손가락에서 육맥신검이 뻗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육맥신검의 무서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모용복은 기겁하며 뒷걸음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여 이제부터가 단해와 모용복의 본격적인 대결이라 할 수 있었으니 단해는 오로지 육맥신검 하나밖에 쓸 줄 몰랐지만 실로 이 육맥신검 하나만으로 천하의 적수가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모용복의 두전송이로도 막아낼 수 없었고 칼을 들고 덤벼들면 칼을 조각내버렸고 판관피를 내밀며 싸워봐도 싹둑 토막내버렸으니 그럼에도 여전히 단해의 육맥신검은 오락가락했고 이를 본 소봉이 한 개의 검기만 사용해보라고 일러주자 이때부터는 단해의 광선검 쇼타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검기는 점차 모용복을 조여오기 시작했고 이젠 더 이상 피할 곳도 더 이상 막아낼 처지도 못 되었습니다. 그 잘난 모용복이 끝내 나자빠져버리며 낭패한 꼴을 보이게 됐고 단해는 멈추지 않고 달려가 모용복을 겨냥했습니다. 그대로 모용복의 미간에 검기가 격발될 순간이었습니다. 왕원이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단공자, 손에 사정을 두세요. 라고 말이죠. 그러자 더 이상 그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었던 단해였습니다. 그저 가슴이 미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허나 모용복은 아녀자가 구걸하여 목숨을 구해준 셈이 되었으니 이 지옥을 어떻게 씻을 수 있으랴. 이미 목숨을 도외시하고는 같이 죽을 심산으로 단해에게 무서운 일격을 날렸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터라 필시 참사가 벌어질 찰나였죠. 그때 거대한 손이 모용복의 뒷덜미를 잡아내서는 그대로 냅다 던져버렸습니다. 그 힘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모용복은 한참을 날아가서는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리고 말았죠. 그렇게 모용복을 던져버리곤 소봉이 혀를 찼는데 그 어떤 말보다 모용복의 가슴을 후벼 파는 소리였습니다. 왕원들이 모용복을 부르짖으며 달려왔지만 모용복은 처절한 목소리로 다가오지 마 라고 말한 뒤 그대로 자신의 천년계를 내려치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잿빛 옷을 입은 승려가 번개같이 날아들어와 모용복의 손을 잡아 제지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모용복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아들이 있는가? 혼인도 안 하였다. 자손이 없으면 연나라의 대가 끊길 것이 아닌가? 그 말에 모용복은 등골에 식은땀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즉시 무릎을 꿇으며 이 모용복은 식견이 좁았습니다. 부디 가르침을 내려주십시오 했습니다. 잿빛승려가 자고로 모용 가문의 무공은 세상에 필적할 것이 없거늘 이라 하며 삼합지라는 무공을 펼쳤습니다. 그러자 세 개의 검기가 뻗어나와 발사됐는데 이 무공의 파괴력은 육맥신검을 뛰어넘어 보였습니다. 잿빛승려가 이번엔 소봉에게 말했습니다. 교대엽의 무공은 과연 명불허전 아닌가? 명불허전이외다. 이 노납이 몇 수 가르침을 받을까 하오. 하여 소봉과 잿빛승려의 전투가 시작될 찰나였습니다. 이번엔 흑이사내가 나타났습니다. 이 흑이사내는 일전에 소봉과 단종순을 구해준 바로 그자였습니다. 잿빛승려와 흑이사내는 서로에게 살기를 발산하며 그 유명한 명대사를 쳤습니다. 누구냐 너? 알고 보니 두 사람은 수십 년간 소림사에 숨어서 무공 비법서를 훔쳐보고 있었고 은연중 서로의 정체를 알고는 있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정작 소림사의 고승들은 이런 정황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 말이죠. 분위기가 잠시 소강되자 구마지가 허죽의 파문과 체벌은 왜 진행하지 않냐고 비아냥댔고 하여 다시 허죽의 곤장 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허죽은 즉시 웃통을 벗고 등짝을 내밀었는데 그 등짝에 9개의 원형 흉터가 있었습니다. 이를 본 한 여인이 미친 듯이 달려들어 허죽을 얼싸 안았습니다. 어라? 그런데 이 여인은 사대악인 둘째의 섭이랑이었습니다. 거기다 뭐라고? 허죽 보고 아들이라고? 알고 보니 허죽의 흉터 때문에 섭이랑은 오늘에야 잃어버린 아들을 찾게 된 것이었습니다. 원래 섭이랑은 착하고 순수한 여인이었는데 아들이 유괴당한 뒤로 자신도 다른 아기들을 유괴하는 악인이 되었던 것이었죠. 섭이랑이 허죽을 부여잡고 말했습니다. 이제 너와 내가 우리 모자를 생리별시킨 그 흉수를 찾아내 복수하자고 말이죠. 그 말에 흑이사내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당신이 찾는 사람은 나요. 내가 그대 아들을 납치했소. 라고요. 흑이사내가 목소리를 더 높이더니 당장 허죽의 부친이 누군지 대답하시오 했습니다. 섭이랑은 기겁하며 말해줄 수 없다고 할 뿐이었습니다. 허죽도 부친이 누구인지 재차 물었지만 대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흑이사내는 멈추지 않고 섭이랑을 계속 옥죄어 왔습니다. 그 남자가 너를 유혹하여 아기를 베었다. 아니야, 유혹은 내가 한 것이야 라며 눈물만 흘리는 섭이랑이었고 흑이사내가 다시 말했습니다. 허죽의 부친은 바로 이곳에 있소. 그가 누군지 당장 손가락을 가리켜 보시오.
말하지 않겠다면 내가 말해보겠소. 그자는 이 소림사의 고승이요. 그러자 섭이랑은 견디다 못해 잠시 기절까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흑의사내가 복면까지 벗어버리더니 외쳤습니다. 내가 그대의 아들을 훔쳐간 것은 그자가 나의 아들을 빼앗아갔기 때문이었소. 나는 대거란 사람이며 소봉의 아비 소원산이오. 그 순간 소봉은 기쁨과 떨림으로 제대로 말도 잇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죽은 줄 알았던 소봉의 아비 소원산은 살아있었고 30년 전 안문관 사건의 배우자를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자를 찾게 되었는데 바로 이 소림사에 있는 고승이었습니다. 하여 아들 허죽을 납치하여 자신과 똑같은 아픔을 맛보게 해준 거였죠. 또 소봉의 양부모와 사부 현고대사, 그 밖에도 수많은 사람을 죽인 자가 바로 소원산이었습니다. 복수를 한다고 저지른 짓이었죠. 소봉은 대학인이라는 자가 아비였으니 암담했고 한편으로 결국 자신이 죽인 거와 다름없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여 이왕 이렇게 된 바 그 통솔자 형님이라는 고승이 누구인지 밝혀달라 했습니다. 그때 소림사 방장이 터벅터벅 걸어나와 허죽을 불렀습니다. 허죽아, 네가 바로 나의 아들이다. 이럴 수가. 소림사 방장 현자가 허죽의 아비였고 그 통솔자 형님이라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현자가 언성을 높이며 말했습니다. 모용박, 그대가 거짓으로 거란인이 소림사로 쳐들어온다고 하는 바람에 수많은 사람이 희생되었소. 그대는 양심의 가책도 없단 말이오. 모용박이라면 모용복의 죽은 아비였습니다. 그 소리에 잿빛 승려가 복면을 벗어버리더니 말했습니다. 역시 방장께서는 눈초리가 매섭구려. 바로 이 잿빛 승려가 모용박이지 뭡니까? 모용복은 죽은 줄 알았던 아비가 살아있자 기쁨에 휩싸였습니다. 알고 보니 30년 전 안문관 사건은 모두 모용박이 꾸민 짓으로 연나라를 재건하려면 송나라가 무너져야 했고 그러려면 송나라의 강호인들부터 제거돼야 했죠. 하여 거짓말을 퍼뜨려 거란족과 싸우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즉 모든 원한의 원흉은 바로 모용박이었기에 소봉은 즉시 모용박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이에 모용박은 길게 웃더니 그대로 몸을 날려 질풍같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소봉과 소원산은 재빨리 경공술로 쫓아갔고 그 뒤를 쫓아가는 모용복이었습니다. 그렇게 절정의 고수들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자 거짓말처럼 조용해진 소림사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현자가 무릎을 꿇더니 웃통을 벗고는 말했습니다. 나 현자는 소림사 계율을 어겼으니 200대의 곤장을 맞겠다. 또한 허죽의 죄는 곧 나의 죄이니 허죽의 130대의 곤장도 내가 맞겠다. 허죽과 섭이랑이 말리자 다시 아비가 해준 것이 없으니 작은 보답이라 생각해다오. 자, 집법승은 어서 형을 집행하라.
했습니다. 고요함 속에 현자가 곤장을 맞는 소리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40대의 곤장을 맞자 등가죽이 벗겨지기 시작했으며 핏방울들이 사방으로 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현자는 전혀 운공하지 않았고 이렇게 죄를 씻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곤장 80대를 맞게 되자 현자는 땅에 얼굴을 묻은 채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으니 과연 현자는 남은 곤장 250대를 다 채울 수가 있을 것인지. 이렇게 천룡팔부 26권이 끝났습니다.